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dating 앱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몇 개가 깔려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최근 한 미국 통계를 보게 되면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신혼 결혼의 약 50% 정도가 상대방을 어디에서 만났다? 네, dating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21세기 이 데이트 왕국에서 dating 앱은 절대로 뺄래야 뺄 수가 없는 굉장히 귀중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지요. 물론 어떤 사람은 자기만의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해서 dating 앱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fling이라고 하죠. 가벼운 유희, 가벼운 만남을 즐기기 위해서 dating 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결국 자기만의 각양각색의 이유를 들어가면서 dating 앱을 사용하고 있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말 반드시 고민해 봐야 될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정신건강이죠. 우선 dating 앱을 딱 접속하는 순간 엄청나게 많은 이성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나의 프로필이 잘 먹혀 들어간다. 너무너무 좋죠. 허나 염병할 거 맨날 그냥 거절 거절 rejection 거절 거절 rejection 이러한 거절 메시지의 파도를 막 타다 보면 갑자기 급 현타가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어느새 저 이면의 나락으로 쪽 빨려 들어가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지요. 만약 이때 줄기차게 이어지는 거절 메시지로 마음의 상처, 마상을 입는 순간 나는 뭐 그렇게 매력 없는 존재인가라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의구심이 점점 점점 쌓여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또 갑자기 나는 동성 간 경쟁에서 밀리고 있구나. 남자는 남자 대 여자는 여자 대 이러한 동성 간의 경쟁에서 막 쪽도 못 쓰고 있구나. 허허허 허허허 이러한 불안감 그리고 우울감이 엄습해 오길 시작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것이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관계에 너무나 많은 중요도를 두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싱글이다라고 하는 것, 나의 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온전한 나의 상태로 받아들이지 못한 채 아, 나는 아직도 잃어버린 나의 반쪽을 찾고 있지 못하고 있어. 이러한 패배자 같은 마인드를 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간관계에서 패배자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혼자 있는 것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응? 인간 쓰레기가 됐든 나쁜 남자가 됐든 필요 없고 일단 누군가를 만나자. 누군가를 만나서 도킹에 성공을 하고 나의 잃어버린 2분의 1을 찾자.
여기에 그냥 온 정신이 집중이 되게 되는 겁니다. 특히 이 대목 여성분들 잘 들으세요. 데이팅 앱을 사용하는 많은 여성들 중에 상당수가 헤어진 남자를 잊기 위해서 이 데이팅 앱에 목숨을 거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다라고 합니다. 결국 쓰레기 콜렉터의 길로 한 발짝 한 발짝 다가서게 되는 것이지요. 문제는 이런 dating 앱에서는 여러분들 이 사람들을 하나의 어떠한 완성된 인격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상품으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쇼핑 아이템 맨키로 남들에게 선택받지 못한 채 선반 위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자신의 모습, 이거를 꾸준하게 발견하다 보면 자신감, 자존감은 끊임없이 하락하게 되어 있죠. 특히 자존감이 나의 연애 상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연애를 하고 있는가 없는가, 여기에 달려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 데미지가 여러분들 상상을 초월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dating 애플리케이션에 로그인을 할 때마다 나는 분명 누군가에게 거절받을 수 있다라는 그 가정을 항상 머릿속에 해놓고 접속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오는 마음의 상처를 다스릴 수 있는 자기만의 방법, 전략을 지금부터라도 고민해 보시길 바래요. 아시겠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